2026년 10월 서울 강남구 작은 심리상담센터 문의 표지판 힐링 심리상담센터. 서연은 상담사 가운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 같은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내담자가 나가고 서연은 창밖을 바라봤어요. 가을 하늘이 맑았습니다. 벌써 1년이 지났네. 지난 1년간 많은 일이 있었어요. 김성우는 교도소에서 복역 중, 엄마 김미숙은 집행유예로 풀려나 작은 카페를 운영 중, 정혜원은 이혼 절차를 밟고 새로운 삶을 준비 중, 그리고 지훈은, 지훈 오빠. 서연은 생각을 떨쳐냈어요. 이제 그만 생각하자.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엄마였어요. 서연아, 저녁 먹으러 올래? 엄마가 된장찌개 끓였어. 좋아요. 6시에 갈게요. 통화를 끊고 다음 상담 스케줄을 확인했습니다. 3시 김땡석 우울증, 4시 이석 땡 불안장애, 5시 박땡원 트라우마 상담. 서연은 지난 1년간 심리학 공부를 마치고 상담사 자격증을 땄어요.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돕고 싶었습니다. 선생님, 다음 내담자 오셨어요. 네, 들어오시라고 하세요. 문이 열렸습니다. 30대 여성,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저 가족 문제로 힘들어서요. 서연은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같은 날, 경기도 파주의 한 사회적 기업, 희망재단 고아원 지원센터. 지훈은 아이들과 축구를 하고 있었어요. 형아, 패스. 자, 받아. 아이가 골을 넣었어요. 와, 골인. 아이들이 환호했습니다. 지훈은 웃었어요. 이런 게 행복이구나. 1년 전 서연과 헤어진 후 방황했어요. 술을 마시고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고아원 봉사를 시작했어요. 아버지 없이 자란 아이들, 자신과 비슷한 아이들을 보며 위로받았습니다. 6개월 전 회사를 그만두고 이 재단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정혜원 어머니가 만든 재단, 이준혁을 기리기 위한. 형아, 배고파? 그럼 간식 먹으러 가자. 아이들과 함께 식당으로 갔어요. 빵과 우유를 나눠줬습니다. 형아는 왜 여기서 일해? 형아도 너희처럼 아빠 없이 자랐거든. 정말? 응. 그래서 너희 마음을 알아.
형아도 외로웠어? 응, 많이. 하지만 괜찮아. 우리 함께 있잖아. 지훈은 아이를 안아줬어요. 그때 사무실에서 직원이 불렀어요. 지훈 씨, 전화 왔어요. 전화를 받았습니다. 지훈아, 엄마야. 정혜원이었어요. 엄마, 무슨 일이세요? 오늘 저녁에 집에 올 수 있어? 할 얘기가 있어. 무슨 얘기인데요? 서연이에 관한 거야. 지훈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서연이요? 응. 와줄 수 있지? 네. 갈게요. 저녁 6시. 홍대 입구역 근처 미숙이네 카페. 작지만 아늑한 카페. 서연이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엄마 왔어요. 어서 와. 앉아. 손님은 몇 명 없었습니다. 오늘 장사 어때요? 그럭저럭. 단골들이 꾸준히 와줘서 먹고는 살아. 엄마가 된장찌개를 내왔어요. 먹어. 두 사람은 밥을 먹었어요. 서연아, 요즘 어때? 일은? 네. 재밌어요. 사람들 도와주는 게 보람 있어요. 다행이다. 엄마는 정말 걱정했거든. 지훈이는 어때? 서연의 손이 멈췄습니다. 모르겠어요. 연락 안 해요. 그래. 침묵. 엄마, 후회해요? 이준혁 아버지 만난 거. 엄마는 잠시 생각했어요. 후회 안 해. 그 사람 덕분에 내가 태어났잖아. 물론 힘들었어. 25년 동안 숨어 살았고. 하지만 너를 낳은 건 후회 안 해. 넌 엄마의 전부야. 엄마. 서연이 엄마를 안았습니다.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그때 카페 문이 열렸습니다. 어서 오세요. 엄마가 일어났어요. 들어온 사람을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정혜원 씨? 정혜원이 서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김미숙 씨. 서연도 놀라 일어났어요. 어머니? 서연아, 오랜만이야. 정혜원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색한 침묵. 커피 드릴까요? 아메리카노 주세요. 커피를 내오고 세 사람은 마주 앉았습니다. 어떻게 여기를 아셨어요? 알아봤어. 서연이 어디서 일하는지. 왜요? 할 얘기가 있어서. 정혜원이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어요. 이게 뭐예요? 이준혁이 남긴 거야. 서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유품이요? 응.
유골과 함께 발견됐어. 경찰이 보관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돌려줬어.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낡은 편지. 이준혁이 죽기 전에 쓴 편지야. 서연이 엄마한테 전하려고 했던 것 같아. 서연이 편지를 펼쳤습니다. 미숙에게 이 편지를 쓰는 지금 내 마음은 복잡하다. 내가 내 아이를 임신했다는 걸 알았을 때 당황스러웠다. 나는 이미 결혼한 몸. 정혜원에게도 미안하고 너에게도 미안했다. 하지만 아이는 죄가 없다. 그래서 결심했다. 책임을 지겠다고. 내게 돈을 주고 싶지 않았다. 그건 아이를 모욕하는 거니까. 대신 이 땅 문서를 주려고 한다. 내가 오늘 계약한 산양읍 토지. 이건 나중에 큰 돈이 될 거다. 이 땅을 팔아서 아이를 잘 키워다오. 그리고 아이에게 전해줘. 아빠는 너를 사랑했다. 비록 함께하지 못했지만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아이다. 미안하다, 미숙. 사랑한다, 내 아이. 이준혁. 1999년 2월 19일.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빠. 김미숙도 울었어요. 몰랐어. 이준혁이 이런 마음이었는지. 토지 문서는 김성우가 가져갔어. 그 300억짜리 땅. 원래는 서연이 내 거였어. 정혜원도 눈물을 닦았어요. 그래서 내가 결심했어. 그 땅을 되찾아줄게. 서연이한테. 네. 김성우 재산은 몰수됐고 나는 이혼 소송 중이야. 그 땅도 재산 분할 대상. 내가 받으면 서연이한테 줄게. 어머니, 이게 맞는 거야. 원래 내 아버지 거였으니까. 받아. 이준혁의 마지막 선물이야. 정혜원이 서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미안해. 정말 미안해. 우리 남편 때문에 내 아버지가 죽었어. 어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이준혁을 만나지 않았다면. 정혜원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김미숙이 정혜원을 안았어요. 우리 모두 피해자예요. 김성우 빼고. 세 여자는 함께 울었습니다. 25년간의 비밀, 25년간의 고통, 이제야 함께 나눴습니다. 그날 밤 정혜원의 집, 지훈이 왔어요. 엄마 왔어요. 어서 와. 앉아. 두 사람은 거실에 앉았습니다. 서연이 얘기라고 했잖아요. 정혜원은 오늘 있었던 일을 말했어요. 이준혁의 편지, 땅을 서연에게 돌려주기로 한 것.
그래서 서연이는 뭐라고 했어요? 놀랐지. 당연히. 지훈아, 너 아직도 서연이 좋아하지? 지훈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솔직히 말해. 네, 많이요. 하루도 안 잊어봤어요. 매일 생각나요. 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우린 남매니까. 지훈아. 정혜원이 지훈의 손을 잡았어요. 엄마가 실수를 했어. 이준혁을 만난 것, 그리고 너를 낳은 것. 엄마, 아니야. 너를 낳은 건 후회 안 해. 하지만 내 잘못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어. 엄마 잘못이 아니에요. 하지만 미안해. 정말 미안해. 두 사람은 한참을 안고 있었어요. 엄마, 저 서연이 한 번만 만나도 될까요? 왜? 마지막으로 제대로 인사하고 싶어요. 1년 전엔 너무 급하게 헤어졌거든요. 정혜원은 잠시 생각했어요. 만나. 제대로 인사해. 정말요? 응. 그게 너희 둘 다한테 좋을 거야. 일주일 후 한강공원. 서연은 벤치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훈에게서 문자가 왔었어요. 서연아, 만날 수 있을까? 제대로 인사하고 싶어. 서연은 고민했지만 만나기로 했어요. 마지막 인사 필요할 것 같아. 발소리. 지훈이 걸어오고 있었어요. 1년 만에 보는 얼굴. 조금 수척해졌지만 따뜻한 미소. 오빠, 오랜만이야, 서연아. 지훈이 옆에 앉았습니다. 침묵. 한강물이 흘러갔어요. 잘 지냈어? 응. 그럭저럭. 오빠는? 나도. 일은? 회사 그만뒀어. 지금은 고아원에서 일해. 고아원? 응. 엄마가 만든 재단. 이준혁 우리 아버지 이름으로. 아이들 가르치고 같이 놀아주고. 그러면서 마음이 좀 편해졌어. 지훈이 미소를 지었어요. 너는? 나는 심리상담사 됐어. 사람들 상담해주고 있어. 잘 어울린다. 넌 원래 남 얘기 잘 들어줬잖아. 고마워. 또 침묵. 서연아, 미안해. 왜? 1년 전에 너한테 이기적이었어. 남매인데도 사귀자고 했잖아. 지금 생각하면 정말 미안해. 괜찮아. 나도 이해해. 서연이 지훈의 손을 잡았어요. 오빤 힘들었잖아. 갑자기 모든 게 뒤바뀌었는데. 그래도 진짜 괜찮아. 두 사람은 서로를 봤습니다. 예전처럼 설레지 않았어요.
하지만 따뜻했습니다. 서연아, 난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도 오빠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새로운 사람 만나. 좋은 사람. 오빠도. 응, 그럴게. 지훈이 일어섰어요. 이제 가봐야겠다. 응. 잘 살아, 서연아. 내 소중한 동생. 오빠도 잘 살아. 내 소중한 오빠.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포옹했습니다. 오래오래. 그리고 놓았어요. 안녕, 안녕. 지훈이 걸어갔습니다. 서연은 그 뒷모습을 바라봤어요. 눈물이 흘렀지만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잘 가, 오빠. 행복해. 2028년 봄, 서울 강남구 힐링 심리상담센터는 이제 큰 건물로 이사했어요. 서연은 센터장이 되었습니다. 서연 센터장님, 오늘 강연 준비 다 되셨죠? 네, 준비됐어요. 오늘은 트라우마 치유에 대한 공개 강연. 200명의 청중이 모였습니다. 서연은 단상에 올라갔어요. 안녕하세요. 힐링 심리상담센터 센터장 서연입니다. 박수. 오늘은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사는 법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저도 큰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했고, 아버지의 죽음을 알게 됐고, 제 정체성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트라우마는 우리를 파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들죠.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중요한 건 혼자 견디지 않는 거예요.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치유하는 겁니다. 강연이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다가왔어요. 감동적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왔어요. 30대 중반, 온화한 인상, 좋은 강연이었습니다. 저는 민준이라고 합니다. 정신과 의사예요. 아, 그러시구나. 혹시 점심 같이 하실 수 있을까요? 협력 사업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서요. 서연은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좋아요. 같은 해 가을, 서울 시내 작은 예식장, 김지훈 이수진 결혼식. 지훈이 결혼을 합니다. 신부 이수진은 같은 재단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 1년 전에 만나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은 초대받았어요. 처음엔 가지 않으려 했지만 지훈의 간절한 부탁에 왔습니다. 축하해, 오빠. 고마워, 서연아. 와줘서. 당연히 와야지. 지훈 옆에 신부 수진. 안녕하세요.
수진이에요. 안녕하세요. 서연이요. 지훈 오빠한테 많이 들었어요. 소중한 동생이라고. 저도 들었어요. 오빠가 정말 좋아한다고. 결혼식이 시작됐습니다. 지훈과 수진이 입장. 아름다운 커플. 정혜원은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봤습니다. 서연도 눈물을 닦았어요. 잘 됐다. 오빠가 행복해서. 신랑 신부 서약. 신랑 김지훈 씨, 신부 이수진 씨를 아내로 맞이하여 평생 사랑하고 아끼겠습니까? 네, 서약합니다. 신부 이수진 씨, 신랑 김지훈 씨를 남편으로 맞이하여 평생 사랑하고 아끼겠습니까? 네, 서약합니다. 그럼 키스로 서약을 완성하세요. 두 사람이 키스했습니다. 박수가 터졌어요. 피로연. 서연은 지훈 테이블에 앉았어요. 오빠, 정말 축하해. 고마워. 내가 와줘서 정말 기뻐. 수진 씨 정말 좋은 분 같아. 응. 나한테 과분한 사람이야. 지훈이 수진을 봤어요. 사랑하는 눈빛. 서연은 안심했습니다. 오빠가 진짜 사랑을 찾았구나. 서연아, 너도 행복해야 해. 노력 중이야. 그 민준이라는 사람 어때? 응? 어떻게 알아? 엄마한테 들었어. 사귀는 거 아니래? 서연은 얼굴이 빨개졌어요. 아직 사귀는 건 아니고. 하지만 좋아하잖아. 응. 그럼 됐어. 행복해. 고마워, 오빠. 결혼식 다음 날. 통영, 산양읍 야산. 이준혁이 발견된 곳. 이제 그곳에는 작은 추모비. 이준혁 1964년 생 1999년 졸. 사랑하는 아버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서연, 지훈, 정혜원, 김미숙 네 사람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아빠. 서연이 추모비 앞에 꽃을 놓았어요. 처음 뵙는 거예요. 정식으로는 저 서연이에요. 아빠 딸. 늦게 알게 돼서 미안해요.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아빠가 얼마나 저를 사랑했는지. 서연은 편지를 꺼냈어요. 이준혁이 남긴 그 편지. 이 편지 받았어요. 고마워요. 아빠가 저를 위해 땅을 사려고 했다는 것도 알아요. 정혜원이 끼어들었어요. 이준혁 씨, 저 정혜원이에요. 미안해요. 당신 인생을 망쳤어요. 하지만 지훈이를 낳게 해줘서 고마워요. 지훈이는 어제 결혼했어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지훈이 나섰어요. 아버지, 처음 뵙습니다. 아들 지훈이에요. 저는 아버지를 한 번도 못 만났어요. 하지만 아버지가 저를 사랑했다는 걸 알아요. 저는 아버지의 아들로 태어나 자랑스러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김미숙, 이준혁 씨 미숙이에요. 25년 만이네요. 그때 제가 용기가 없었어요. 미안해요. 하지만 우리 딸 서연이는 잘 키웠어요. 당신이 자랑스러워할 딸로 자랐어요. 지켜봐 주세요. 네 사람은 함께 묵념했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따뜻한 가을 바람. 마치 이준혁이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괜찮아. 모두 괜찮아. 2033년 봄, 통영 산양읍. 그 300억짜리 토지. 이제 그곳은 아름다운 공원. 이준혁 메모리얼 파크. 서연이 이준혁에게서 받은 땅을 기부해서 만든 공원. 고아들과 한부모 가정을 위한 공간. 입구에 큰 표지판. 이준혁 메모리얼 파크. 설립자 서연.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공원 개장식. 수백 명의 사람들. 서연이 단상에 올랐어요. 옆에는 남편 민준, 그리고 3살 된 딸 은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공원을 개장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 공원은 제 아버지 이준혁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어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죠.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사랑은 느낄 수 있었어요. 아버지는 저를 위해 이 땅을 사려고 했어요. 비록 그 꿈을 이루지 못했지만 34년이 지난 지금 제가 이루었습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이 공원은 아버지가 없는 아이들을 위한 곳입니다. 놀이터, 도서관, 상담센터가 있어요. 모든 아이들이 사랑받으며 자랄 수 있도록. 그것이 제 아버지가 원했던 거예요. 더 큰 박수. 서연은 남편과 딸을 봤어요. 민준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딸 은서가 손을 흔들었어요. 엄마. 서연은 미소를 지었어요. 행복한 미소. 관중석에는 지훈과 수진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5살 아들 민수. 아빠, 저기 이모야. 그래. 서연 이모네. 이모 멋지지? 응. 수진이 남편을 봤어요. 당신 괜찮아요? 서연 씨 보니까. 응. 괜찮아. 이젠 정말 괜찮아. 지훈은 진심이었어요. 더 이상 아프지 않았습니다. 서연은 소중한 동생. 그것으로 충분했어요. 뒤쪽에는 정혜원과 김미숙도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잘 컸네요. 우리 서연이. 지훈이도요. 우리 잘 키웠죠? 그럼요. 최고로 잘 키웠어요. 두 여자는 서로 손을 잡았어요. 한때 적이었지만 이제는 친구, 아니 가족이었습니다. 개장식이 끝나고 서연은 공원을 걸었어요. 남편 민준과 딸 은서와 함께. 엄마, 여기 예뻐. 그렇지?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신 거야. 할아버지? 응. 엄마, 아빠. 하늘에 계셔. 만나고 싶어. 언젠가 만날 수 있을 거야. 서연은 딸을 안아 올렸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파란 하늘에 흰 구름. 아빠, 보고 있어요? 저 잘 살고 있어요. 행복해요. 바람이 불었어요. 따뜻한 봄바람. 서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에필로그. 그로부터 600자. 그로부터 몇 년이 더 흘렀습니다. 서연과 민주는 두 번째 아이를 낳았어요. 아들 이름은 준혁. 할아버지 이준혁의 이름을 땄습니다. 지훈과 수진도 딸을 낳았어요. 이름은 서진. 서연과 진혁, 이준혁의 이름을 합쳤습니다. 정혜원은 재혼했어요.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김미숙의 카페는 번창했어요. 이제 지점이 3개나 됩니다. 김성호는 교도소에서 모범수로 복역 중. 가석방 신청을 했지만 거부당했습니다. 아직 15년이 남았어요. 이준혁 메모리얼 파크는 매년 5만 명이 방문하는 명소가 됐습니다. 그곳에서 수많은 아이들이 사랑을 배우고 자랍니다. 서연은 매년 아버지 기일에 그곳을 방문해요. 가족 모두와 함께. 그리고 말합니다. 고마워요, 아빠. 덕분에 우리 모두 행복해요. 이준혁 메모리얼 파크. 석양이 지고 있어요. 서연의 가족, 지훈의 가족, 정혜원, 김미숙 모두 함께 웃으며 걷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놀고 어른들은 행복하게 이야기하고 카메라가 천천히 하늘로 올라갑니다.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칩니다. 마치 이준혁이 미소 짓는 것처럼.